네, 서울 강서병 한정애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식량 부족, 지금으로서는 좀 상상이 안 가는데 식량 부족 문제도 해결하고 과도한 인구 밀도 문제 해결을 위해서 영농이민 해야 된다고 해서 해외 토지 구입을 한 게 있습니다. 지금 외교부가 구입한 게 현재는 코이카가 소유하고 있고요. 아르헨티나의 야따마우카 농장하고 칠레 테노 농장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당시에는 토지 구입 비용이 지금 이제 시세로 보면 어, 약 이백삼십억 원하고 오십팔억 원 정도에 구매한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현재 가치는 뭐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제 당시에는 제대로 해당 국가의 법적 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지 않고 무작위로 사들이는 바람에 칠레 테노 농장 같은 경우에는 칠레 정부가 이민관계법을 만들기도 전에 땅부터 사놓고 해서 어, 원천적으로 농업이민이 불가능해서 그냥 팔십팔 년부터는 현지인한테 임대 중인데 사실상 방치하고 있는 거고요. 아르헨티나 야따마우카 농장은 어, 농업 재배를 하기 위해서 샀는데 토양에 염분이 과다하게 함유되어 있고 강우량이 부족해서 농업 용지로는 부족해서 사자마자부터 그냥 나대지로 한 번도 사용하지 못하고 지금 사십육 년째 그냥 방치하고 있습니다. 십구 년에 한 번 모였습니다. 어, 그 외교부, 농식품부, 기재부, 국조실, 코이카 이렇게 해서 뭐 어떻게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냐고 했는데 다들 이게 이제 책임지기가 부담스러운 거죠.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이제 지금 땅 가격의 가치가 안 나옵니다. 샀을 때 가격도 안 나오는 상황이니까 누가 매각을 한다 하더라도 헐값 매각과 관련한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다 보니 결단을 결국 못 내리고 있어서, 문제는 아르헨티나 저 땅의 경우에는 굉장히 넓긴 한데 여의도에 일곱, 여의도에 한 팔십 배 정도 되니까요. 엄청 넓은데 세금만 일 년에 이십오만 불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토지세, 관리 운영비 이렇게 해서 운영비만 지금 사십육 년째 계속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칠레 테노 농장은 임대를 해서 세금 내고 임대료 받고 이렇게 하면 한 만 오천 불 정도가 이익이 나는 건데 이걸 뭐 이익이 난다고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 개발이 가능한 부처에 뭐 이관하거나 또는 이거를 조금 공식화를 좀 해서 좋은 아이디어들을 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뭔가 방법이 생기면 그 방식을 통해서 저 땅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하는 뭐 그것도 좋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지금 뭐 아시다시피 기후협약 때문에 해외 우리 감축분 같은 것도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르헨티나 저기는 땅이 굉장히 넓거든요. 어떻게 해외 감축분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뭐 기업이나 이런 데서 사서 그러면 우리가 그걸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데도 있고 할 테니까 정부 부처만 논의를 하니까 답이 좀 안 나오거든요. 민간에까지 저런 땅이 있는데 혹시 좋은 개발 계획이나 사용 그게 있다라고 하면 세금만 내고 있는 게 아니라 임대료 정도만 받고라도 하겠다라는 무슨 방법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건 좀 고민을 하, 하셔서 어, 방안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다 싶은데요, 장관님.
예, 제가 이 얘기는 처음 듣는 얘기라서 코이카 측하고 협의를 해서 뭘 가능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예, 저, 저대로 계속 돈을 지금 돈 먹는 하마처럼 되어 있습니다. 매년 이십오만 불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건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고요.